네, 후스파파입니다. 우리 전대차 계약에 대해서 중요 내용을 좀 살펴보다가 주거용 확인설명서 잠깐 그쪽으로 샜었죠. 자, 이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두 개의 영상을 통해서 전대차 계약에 관련된 중요한 상식들 몇 가지를 좀 살펴봤어요. 업무용 부동산 임대차의 건, 주거용 부동산 임대차의 건, 임대인의 동의가 없는 전대차 계약은 무효이다. 무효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계약 해지 사유, 임대차 계약 해지 사유까지 된다. 우리 민법에서 지난 시간에 또 봤었고요. 그리고 제가 표를 하나 놓고 설명을 드린 게 있었죠. 임차인이 퇴실하면 전차인은 무조건 함께 퇴실해야 하느냐. 이거는 케이스별로 다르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어떤 경우에 전차인은 남아있어도 되고 어떤 경우에는 임차인과 함께 퇴실을 해야 되는지 제가 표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는데, 그 표는 여러분들이 좀 잘 체크를 해놓고 계시기 바랄게요. 현장에서 우리가 업무를 진행하다가 거기에 관련된 질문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상황을 표에다가 딱 대입해 보면 이 전차인이 지금 나가야 되는 상황인지 아니면 전차인은 안 나가도 되는 상황인지 그게 바로 딱 답이 나오도록 돼 있었죠. 관련 질문이 현장에서 있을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쉽게 아주 유용하게 정확한 답을 고객들한테 해줄 수 있는 유용한 표니까 여러분들이 꼭 잘 체크를 해놓고 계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계속해서 전대동의를 받는 방법, 임대인에게 전대동의를 좀 쉽게 받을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좀 계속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하나의 공간을 빌려서 사업자를 두 개 넣어야 되는 임차인이 있을 때 우리가 임대인에게 전대동의서를 딱 들고 가서 여기 도장을 찍어주세요 라고 요구를 하면 대부분의 임대인들이 싫어합니다. 동의를 해주는 주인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왜 그러냐? 임대인들이 전대동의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불안감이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걸 무작정 떼를 쓰거나 설득을 할 게 아니라 임대인들이 과연 이걸 왜 싫어하는지, 어떤 부분들을 걱정하고 있는지 요걸 먼저 좀 체크를 해봐야 그 부분들을 하나씩 안전하게 우리가 만들어주면서 전대동의를 설득할 수 있겠죠. 임대인들이 전대동의를 해주지 않는 이유, 싫어하는 이유는 나중에 이쪽에다 쓸까요? 글씨는 대충 쓸게요. 시간 아까우니까 알아보실 수만 있도록. 나중에 누가 들어올 줄 알고, 나중에 누가 들어올 줄 알고 괜히 그런 거에 도장 찍어줬다가 아 나중에 이상한 사람이 막 들어와 있고 그러면 어떡해, 아유 굳이 그렇게까지는, 요거예요. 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임대인은 임차인을 볼 수 있죠. 만약에 싫으면 계약을 체결 안 하면 됩니다. 그런데 전대동의서에 도장을 찍어주게 되면 나중에 전차인이 누가 들어오게 될지는 임대인이 통제를 할 수가 없죠. 이미 동의를 해줬기 때문에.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뭐 이상한 사람 막 건달 같은 사람들 들어와가지고 말 안 듣고 막 말썽 부리고 이러면 어떡해. 아유 싫어 싫어 싫어. 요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사업자 두 개의 대표들이 다 있습니다. 1번 사업자도 있고 2번 사업자도 있어요. 임차인과 전차인이 지금 있는 상태예요. 하지만 지금은 친하지만 사람 일이라는 것도 모르는 거잖아요. 시간이 지났을 때 임차인하고 전차인하고 다툼이 생기면 전차인은 자기 마음대로 행동을 건물 안에서 막 행동을 해버리고 임차인은 짜증나니까 통제를 안 하고, 이러면 건물주 입장에서는 나만 굉장히 곤란해지고 골치 아파지는 거잖아. 이제 요거를 걱정하는 거죠. 임차인과 전차인의 사이가 틀어질까봐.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지금은 친해서 둘 다 잘 협조적이고 하지만 둘 사이에 다툼이 생기면 한쪽은 자기 멋대로 행동하고 한쪽은 통제 안 하고 이래버리면 굉장히 곤란해지겠죠. 이런 부분들을 걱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걱정하는 거는요, 사실 이겁니다. 이런 상황을 걱정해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201호를 지금 임대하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임차인과 2천에 월세 100만 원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대동의서에 도장을 찍어줬어요. 그리고 나중에 가서 보니까 임차인은 사라졌어요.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처음 보는 사람들. 누구세요? 물어보니까 전차인이래요. 임차인하고 계약하고 들어왔대요. 이 사람들만 있는 거예요. 상황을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임차인이 사업을 하다가 잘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 아프고 짜증나고 계약기간 한참 남아있고 그러니까, 아 맞다, 예전에 계약서 쓸 때 전대동의를 받아놓은 게 있었지. 그 전대동의서를 가지고 전차인을 집어넣어서 본인의 보증금 2천만 원을 회수하고 사라진 겁니다. 문제는요, 이 전차인이 퇴실해야 되는 상황이 올 거 아니에요? 이때 문제가 발생해요. 전차인은 퇴실할 때 보증금을 누구한테 돌려받아야 돼요? 임차인에게 돌려받아야 되겠죠. 처음에 임차인한테 돈을 줬을 테니까, 그죠? 그런데 임차인이 지금 있어요? 연락이 될까요? 이런 케이스는요, 대부분 연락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마침 보니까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줘야 될 보증금 2천만 원을 들고 있어요. 그럼 이 전차인은 임대인에게 보증금을 달라고 할 수밖에 없겠죠. 본인이 나가야 되니까. 보증금을 회수를 해야 되는데 임차인은 연락이 안 되고 임차인에게 줘야 될 보증금 2천만 원을 임대인이 가지고 있고, 그러면 이제 임대인을 괴롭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임대인이 굉장히 괴로워요. 자, 그러면 괴롭기 싫으면 임대인이 전차인에게 보증금 2천만 원, 본인이 보관하고 있던 이 임차인의 보증금 2천만 원을 돌려주고 내보내면 될까요? 돌려줄 수가 있을까요? 못 돌려주죠. 물론 돌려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전차인이 임대인을 상대로 소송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승소를 받으면 돌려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이런 케이스에서 일부러 임대인이 전차인에게 야, 나를 상대로 소송 걸어.
법원에서 판결 나오면 내가 줄 수 있으니까 나를 상대로 소송 걸어. 이런 경우도 현장에서는 발생하긴 해요. 근데 굉장히 머리 아프죠. 자, 만약에 그런 거 없이 임대인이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임차인을 도저히 찾을 수가 없으니까 전차인에게 보증금을 돌려주고 내보냈다고 치죠. 한 달 후에 임차인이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뭐 이러이러한 일이 있어서 이러이러하게 됐습니다. 사장님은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아니, 내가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 아냐. 연락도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말이야. 결국 내가 도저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갖고 보증금 내가 빼주고 2천만 원 빼주고 내가 내보냈잖아. 응? 임대인이 이렇게 말하는데 임차인이 여기서 잠깐만요 사장님, 제 돈을 저한테 얘기도 없이 왜 마음대로 전차인에게 주셨어요? 더군다나 전차인은 보증금이 1,000만 원이었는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저도 전차인에게 보증금 1,000만 원을 내줘야 되는 상황이었으니까 제가 1,000만 원은 인정할게요. 나머지 1,000만 원은 저에게 다시 반환하시죠. 라고 한다면 임대인은요, 꼼짝없이 임차인에게 다시 1,000만 원을 반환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겠죠. 전차인이 사기를 쳤다, 이건 나중 문제고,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으리라고 보장할 수 있나요? 실제로 이런 상황이 생기던 생기지 않던 그걸 떠나서 임대인들은요, 그냥 이런 가능성 자체를 싫어합니다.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본인한테 이로운 건 아무것도 없어요. 잘못하면 본인이 굉장히 큰 곤욕만 치를 수 있습니다. 자, 임대인 입장에선 동의해 줄 이유가 없죠. 임대인이 걱정하는 거는 이거 세 가지예요. 이래서 임차인이 마음에 들더라도 웬만하면 임대인은 전대동의에 거부를 하게 되죠. 자, 그럼 임대인들이 왜 전대동의를 싫어하는지 우리가 이제 이유를 알았죠. 이유를 알았으니까 하나씩 우리가 정리를 하면서 실제로 임대인분들께 문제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면서 설득을 해나가면 돼요. 자, 첫 번째, 나중에 누가 들어올 줄 알고, 이거 사실 되게 큰 일이거든요. 임대인 입장에서는 큰 걱정 중에 하나예요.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우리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구할 수 있는 그런 전대동의서를 좀 보면 뭐 제목이 대충 전대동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소, 임대인은 임차인이 요거를 본인한테 빌린 요거를 제3자에게 전대하는 것에 대하여 동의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 가지고 가서 도장 찍어주세요 라고 하면 암만 부탁을 해봤자 10명 중에 한 8명은 그냥 no입니다. 거부가 나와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빼주셔야 돼요. 제3자가 들어있으면 나중에 마구잡이로 전대를 놓을 수도 있잖아요. 임차인이 그렇게 안 한다고 하더라도 임대인 입장에선 그게 너무나 걱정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3자를 빼주고 특정을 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땡땡땡에게 전대하는 것에 대하여 라고 문구를 바꿔주는 거예요. 또는 주식회사 땡땡땡에 전대하는 것에 대하여, 이런 식이죠. 또는 임차인 땡땡땡의 직계 가족의, 글자가 너무 이해되시죠? 직계 가족에 한하여 전대하는 것에 동의한다. 이런 식으로 제3자를 빼주시고 누구라고 여기다가 정확히 그 사람에게 전대하는 것에 동의한다. 이렇게 특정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특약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어떤 특약이냐? 임대인을 보호할 수 있는, 임대인을 좀 안심시킬 수 있는 특약을 넣어주는 거죠. 예를 들면 전차인은 어떠한 경우에라도 임대인에게 직접 시설 보수를 요구하거나 보증금 반환을 요구할 수 없다. 이런 내용. 그리고 전차인은 건물 관리를 위한 정당한 임대인의 통제에 따라야 한다. 이런 내용. 전차인의 고의 과실로 인한 임대인 측의 손해는 임차인과 전차인이 연대하여 책임진다. 이런 내용. 임차인은 전차인에 대한 관리 책임이 있다. 자, 사실 이거는요, 전대차 계약에서 당연한 거예요. 굳이 이걸 글로 표현하지 않아도 당연한 거라는 거 여러분들 지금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 당연한 걸요, 가가지고 사장님 사실은 이렇고요, 이렇고요, 이렇고요 말로만 얘기를 하는 거하고, 그게 전대동의서에 특약으로 하나하나 문구로 정확하게 박혀 있는 거하고는요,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너무 당연한 거지만 상대방을 설득할 때는요, 그걸 문구로 꼭 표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전차인이 됐건 임차인이 됐건 임대인이 불안해하는 게 어떤 걸까요? 뭔가 약간 이상한 사람, 말 안 들을 것 같은 사람, 예의가 없을 것 같은 사람, 쉽게 말하면 소위 진상일 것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 싫어하겠죠. 그거는 전차인뿐만 아니라 임차인도 마찬가지겠죠. 첫인상으로 우리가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가능하면 처음 봤을 때 인상이 좋고 매너가 있는 것 같고 예의 범절이 뭔지 아는 것 같고 뭔가 돌발 행동을 막 그렇게 할 것 같지 않고 이런 좀 보편적인 임차인이 들어오길 바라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건물주분한테 전화상으로 부탁을 합니다. 아, 예, 사장님 지금 임차인분이 마음에 들어서 지금 계약을 진행하려고 하시는데, 그런데 이분이 사업자를 두 개를 내셔야 됩니다. 사업자를 두 개 내려면 사장님이 전대에 동의한다는 그 전대동의서가 꼭 필요한데 전대동의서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양식은 저희가 준비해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오케이가 바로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케이스에서는 오케이가 바로 나오지 않습니다. 거부 반응이 빡 와요. 그럴 때 우리는 아, 사장님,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네, 걱정되시는 거 저희가 충분히 이해하고요. 그럼 사장님, 제가 잠시만 찾아뵐 테니까 뵙고 말씀 잠깐 나누시죠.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은 뭘 준비한다? 제3자를 빼놓고 이렇게 특정을 한 상황에 따라서 요 문구든 요 문구든 요 문구든 상황에 따라서 제3자를 빼고 요걸 집어넣고 방금 전에 말씀드린 임대인을 보호할 수 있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그걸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글자로 박혀있는 그 전대동의서를 바로 출력해서 임대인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왕 가는 거 가능하면 임차인과 전차인, 사업자 2명, 임차인과 전차인을 여러분들이 부를 수 있으면 같이 가면 더 좋겠죠. 갈 때 그냥 가나요? 그냥 이렇게 손 붙잡고 데리고 가나요? 아니죠. 대표님, 대표님, 임대인분들이 보통 전대동의 잘 안 해주십니다. 그건 알고 계시죠? 그런데 또 임차인분들이 마음에 들면 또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가서 눈치껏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박자를 좀 잘 맞춰주시면 나머지는 제가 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거? 단도리? 전문 용어인가요? 단속. 단속이라고 하죠. 이렇게 우리가 좀 단속을 해놓고 눈치를 좀 줘놓고 그리고 이 서류를, 변경된 이 서류를 가지고 임대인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임차인과 전차인의 매너 좋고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서류 제3자에게 전대하는 것에 동의한다가 아니라 그걸 빼고 정확하게 특정되어 있는, 사장님 지금 요 분이 임차인 분이시고 요 분이 두 번째 사업자 들어오실 요 분이십니다. 지금 요 분이세요. 지금 이분 말고 나중에 사장님께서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여기 막 전대차로 막 들락날락 할 수 없도록 저희가 그렇게 서로 다 꾸며놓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두 번째 대표님이 우리 사장님께 나중에 퇴실할 때 뭐 보증금을 요구한다거나 뭐 이런 거 절대 할 수 없게 돼 있고요. 뭐 고쳐달라 이렇게 사장님한테 직접 요구할 수 없도록 이렇게 여기 다 서류에 보시면 여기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전차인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사장님도 통제를 하실 수가 있고, 또 일단 우리 임차인분에게 이분에게 관리 책임이 있으시니까 이런 부분 저희가 다 서류로 완벽하게 꾸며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떠세요? 임차인분하고 지금 전차인분 두 분 마음에 드시죠? 자, 이런 식으로 설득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지금 아시죠? 일단 여러분 제3자에게만 빠지고 여기에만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특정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반은 여러분들 먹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온라인에서 또는 인터넷에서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 전대동의서를 그대로 활용하지 마시고 항상 여러분들 준비를 해 놓으셨다가 상황에 맞춰서 제3자를 빼버리고 바로 문구를 집어넣으셔가지고, 그리고 임대인 보호할 수 있는 너무나 당연하지만 이 특약들을 여기다가 다시 한번 문구로 정확하게 넣고 임차인과 전차인과 같이 가서 서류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득을 하면요, 제 경험상 제 경험상 10명 중에 한 2건 정도 동의가 나오고 8건 정도 동의가 불가였던 것 중에 이 불가 8건 중에 한 4건 정도는, 4분 정도는 또 동의를 합니다. 자, 그래도 불가능한 4건이 남아있네요. 자, 그럼 요거는 우리가 포기할 것이냐. 이렇게도 얘기해보고 저렇게도 설득해보고 임차인과 전차인 우리가 단속을 좀 해서 같이 가서 아주 매너 좋고 예의 바른 모습 딱 보여줬는데도 그래도 싫어 싫어 이런 분들이 계세요. 자, 이런 분들은요, 언젠가 한번 전대동의서에 도장을 찍어줬다가 크게 한번 호되게 당한 기억이 있거나 또는 옆 건물에서, 인근 건물에서 그런 걸 한번 지켜보신 분이에요. 이런 분들은 설득이 좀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포기할 것이냐? 아니겠죠. 건물주 입장에서는 임차인과 전차인이 마음에 들어요. 하지만 아우 전대동의, 아우 그것만큼은 안 돼. 내가 다른 건 다 해줄 수 있는데 아우 그것만큼은 절대 안 돼. 아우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들어오면 너무 좋겠지만 그것만큼은 안 돼. 이 입장이고, 지금 우리 손님들 이쪽은 사업자를 2개 넣을 수 있으면 돼요. 그죠? 자, 그럼 이럴 때 마지막에 우리가 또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